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입니다. 이 새벽에 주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의 삶에 넘치시고 또 오늘 하루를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런 축복의 삶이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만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주님의 큰 사랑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에서부터 다음 장 사 장 십삼 절 말씀까지는 이제는 장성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완전하신 유일한 인자로 불완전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데 있어 그에 앞서 준비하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장의 말씀을 보면 서두에서는 선구자가 되어지는 세례 요한의 사역이 먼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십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말씀에 생활윤리를 교훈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뒷부분에 가서는 수세 사건, 예수님이 세례받는 그러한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말씀으로 이제 본장을 마무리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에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먼저 서두에서 일 절 말씀에서 살펴보면 세례 요한의 사역에서부터 그리스도의 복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지기에 우리 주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일에 있어서 이 부분이 오늘 말씀에서 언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구약시대를 마감하고 신약시대를 새롭게 여는 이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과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그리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이러한 출현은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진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내적인 진정한 회개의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은 외치고 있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죄를 회개하지 못하는 그러한 요인은 자만심 때문이고 또 어쩌면 맹목적인 구원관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그러한 생활의 삶의 교훈이라고 한다고 하면 특히 세례 요한이 지적하였다시피 부유하고 권력을 가진 이들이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도와주어야 하고 동정해 주어야 하고 또 정직하게 살아갈 것을 권면해야 되어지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지적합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그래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것은 도끼가 나무 뿌리에 이미 놓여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우리가 더 중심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할 말씀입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이미 있다고 하는 것은 종말이 이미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하게 겁을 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일깨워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 이 합당한 열매는 과연 어떤 것이어야 하겠습니까? 고통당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런 이에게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인생들은 자칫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남용하는데 함부로 남용하게 되어지기가 쉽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너무 과욕을 부리지 말고 남의 것을 강탈하거나 남을 힘들게 하거나 남을 어렵게 하는 그러한 이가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고통당하는 그러한 자에게 주의 사랑을 펼칠 수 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에 대한 말씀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오늘의 말씀에 힘을 입어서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고 사는 오늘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부족하게 살았다고 하면 그것을 깨닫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모두를 붙들어 온전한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하루의 삶을 기도로 열고 주의 말씀의 귀를 기울여서 말씀 따라 사는 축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이 여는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대에 어지럽고 혼란한 모든 것, 우리 인생들의 어리석음에서 빚어졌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도 다시 우리 모두가 살게 되어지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우리에게 큰 기쁨, 놀라우신 주의 은혜, 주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는 성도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